네, 지난 십삼 일 국정기획위원회가 역대 정부에선 처음으로 코스피 오천을 국정과제로 제시했습니다. 곧 정기국회에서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 통과 가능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 K증시의 고질적 저평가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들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우리 국내 증시는 어떻게 흘러갈지 자세하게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세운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역대 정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주가 부양책을 또 천명하고 있는 것이 이번 신정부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특히 이제 주주 친화 정책, 그동안의 K증시의 좀 불합리한 국면들을 좀 해소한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고, 그 여러 가지 행동 중에 하나가 자사주 매입, 자사주 매입 소각입니다. 자사주 소각만 한번 놓고 보죠, 박사님. 이 자사주 소각, 작년 대비 많이 늘었죠? 한번 현황으로 볼까요?
네, 일단 작년 대비 이제 자사주 소각하는 케이스, 물론 이제 완전히 소각으로 연결된 케이스라기보다는 소각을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한, 발표를 한 그런 케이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분명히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러한 상승 흐름은 대선이 끝난 지난 유월 삼일 날 대선이 있었잖아요.
음.
그 대선이 끝난 이후에 자사주 소각을 발표하는 기업들이 이제 빠른 속도로 지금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laughs> 네. 예.
유월 삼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팔월 달까지 어, 코스닥 그다음에 코스피 시장에서 자사주 소각을 결정한 건수는 총 사십오 건입니다. 전년 동기 같은 기간으로 비교를 해보면 약 오십 퍼센트가 증가한 그런 숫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건수가 증가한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 자사주 소각을 실제로 금액적으로 얼마만큼 발표를 하느냐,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오조 팔천억 원, 전년도 같은 기간 대비 백육십사 퍼센트, 무려 두 배 이상, 약 이 점 육 배 정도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수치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음.
어, 상당히 큰 규모로 지금 자사주 소각이 발표가 되고 있고요. 이러한 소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면 당연히 주가 상승에 유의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가장 이제 대규모로 바-, 자사주 소각을 발표한 기업 에이치엠엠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네네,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소각을 가장 대규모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네. 예. 오늘 국내 증시에서도 반응하고 있습니다. 네.
팔천백팔십만 주, 엄청나게 예, 이조 일천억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아, 이조 원이 넘죠? <laughs> 네.
진짜 가장 큰, 사실 거의 뭐 역대급 자사주, 어, 자사주 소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역대급이네요.
에이치엠엠이 지금 현재까지는 가장 많은 자사주 소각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이, 그 이외에도 신한지주 약 팔천억 원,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지주 육천육백억 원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고 있고요.
음. 네.
네이버도 삼천육백억이 넘는 자사주 소각 계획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외에도 뭐 기아라든지 현대모비스 이런 데서 지금 자사주 지금 그 소각 계획들을 발표를 하고 있고요.
모비스.
어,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유, 지난 유월 삼일 이후에 발표됐던 자사주 소각 지금 예정 건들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올해 일월부터 전체로 보면 약 십팔조 원 정도의 자사주 소각 계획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로 봤을 때 분명히 상당히 늘어난 수치인 것은 분명하고요. 현재 정부의 기조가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시키겠다라는 그런 기조를 가고 있잖아요.
음.
기업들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대응 속도가 오히려 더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자사주 소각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이제 국회에서 자사주를 의무적으로 소각해야 된다. 이런 법안 통과 가능성도 커지고 있거든요. 이 관련 내용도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네.
보니까 뭐 일 년 내 소각해야 된다. 육 개월 내 소각해라. 법 통과와 함께 즉시 소각. 뭐 어느 쪽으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법안 통과 가능성은 커지고 있거든요.
네네.
이게 한번 직접적으로 우리 K증시 상승에 영향을 좀 미칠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시키는 것은 우리 증시 상승에 당연히 유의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은 발행 주식 숫자를 직접적으로 줄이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시가총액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발행 주식 숫자는 줄어들기 때문에 주당 가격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동안 우리나라 자사주, 우리나라 상장기업들 자사주를 대규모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지금 상당히 많거든요. 몇백, 예, 예, 십 퍼센트, 심지어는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기업도 무려 네 개나 됩니다.
전체 주식수예요. 네. 네. 다 갖고 있는 거네요, 해당 기업이. <laughs> 네.
그렇죠. 거의 절반을 지금 해당 기업이 자사주로 들고 있다는 얘기인데, 물론 좀 이건 좀 극단적인 사례이기는 합니다만 자사주를 상당히 지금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그간 자사주를 보유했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사실 자사주를 경영권 방어 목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관찰이 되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음. 네.
자사주의 마법이라는 그런 용어까지도 등장을 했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면 자사주 취득이라는 것은 결국은 소각을 통해서 주주들에게 환원시킨다. 음. 회사가 벌어들인 수익을 환원시킨다라는 그런 의미, 그런 취지로 도입된 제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매입 이후 소각으로 연결되지 않으면서 이것이 오히려 경영권 방어를 위한 그런 수단으로 조금 변질되어 왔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배구조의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작용을 했고요.
네.
이에 정부가 지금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시키는 법제화, 이제 의무화시키는 그런 법률들을 지금 국회를 중심으로 해서 제안이 이루, 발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법제화, 예. 예.
지금 세 가지 자사주 소각 의무화 관련 법안이 발의가 되어 있는데 음. 하나는 일 년 자사주를 매입을 하면 일 년 이내에 소각을 시켜야 된다라는 음. 법안이 있고요. 또 하나는 육 개월 이내에 소각을 시켜야 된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입하면 즉시 소각을 시켜야 된다. 이런 이제 세 가지 법안이 발의가 되어 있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발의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보유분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 기보유분에 대한 처리가 가장 조금 힘든 부분인데 만약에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시키게 된다 그러면 기업들의 가장 전형적인 반응은 그러면 의무화가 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자사주를 시장에다가 매각해버리자.
예. 네. 네.
이런 방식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보유분에 대한 의무를 예를 들어 한꺼번에 모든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그냥 소각을 시켜버려라. 그러면 이것을 회피하기 위한 대규모 매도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일시적인 가격 충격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보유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를 두면서 단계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방안들을 마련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반면에 신규 매입분에 대해서는 소각을 의무화시키는 것이 당연히 필요한 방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신규 매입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직원들의 그 이제 급여 보상 차원으로 매입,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스톡옵션 줘야 되죠. 때때로.
이런 목적으로 도입하는 거라, 매입을 하는 거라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는 예외를 인정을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자사주 매입분에 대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 년은 다소간 좀 긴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육 개월 정도면 적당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만 음.
어. 육 개월 안은 괜찮습니까? 네.
이러한 신규 매입분에 대해서는 일정 기간을 부여를 해서 그 안에 반드시 소각하도록 의무화시키는 이런 투트랙의 전략을 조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과연 국회에서 기존의 기업들이 갖고 있는 이 자사주는 어떻게 처리할지, 그거에 따라서 아마 주식시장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결과가 나오면 또 저희가 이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전반적인 K 증시 상황도 이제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요즘에는 이제 새롭게 들어간, 새롭게 아이피오를 통해서 등장한 일명 우리가 새내기주라고 하죠. 나름 성과들이 괜찮죠? 역시 이제 K증시 전반적인 정부의 증시 부양책에 대한 신뢰 이런 것도 반영이 된 건가요?
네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K증시, 특히 이제 새내기주들을 살펴보면 유월 이후에 증시에 입성한 새내기주의 성적표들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월 초부터 지는 이제 팔월 십사일까지 입성한 그런 새내기주 지금 열세 개 지금 상장이 되었는데요.
네.
평균 주가 수익률을 살펴보면 공모가 대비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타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중에 이제 그 손실이 나는 케이스들도 일부 존재를 합니다. 손실이 나는 케이스가 크게 이제 한 네 가지 정도, 열세 개 종목 상장이 되었는데 아홉 개에서는 수익, 공모가 대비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요. 네 개 종목 정도가 이제 손실이 나고 있는데 가장 많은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은 대한조선이라는 코스피 상장, 신규 상장, 예, 예, 중형조선주입니다.
네. 음. 중형조선주요. 네. 네.
코스피 상장 종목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의 지금 수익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공모가 대비로 봤을 때 상당히 양호한 수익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물론 네 개 정도에서 마이너스 수익률이 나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 이 이제 모든 종목이 다 수익이 날 수는 없는 거고요. 일부 종목에서는 마이너스 수익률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홉 개가 플러스, 그다음에 네 개 정도가 마이너스인 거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약 이십사 퍼센트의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이렇게 이제 새내기주들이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는 정부의 제도 개선, 아이피오와 관련된 제도 개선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정부가 그동안 아이피오 시장, 많은 분들이 아이피오 시장을 굉장히 단타매매 시장 정도로 인식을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아이피오 시장 들어가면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가 첫날 다 팔고 나오면 가장 수익률이 괜찮다 라는 이런 말씀들을 개인 투자자들은 특히 많이 하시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심지어 기관 투자자들의 그런 행태를 볼 때도 첫날 아이피오 물량들을 다 털고 나오는 그런 기관, 기관 투자자들도 흔히 관찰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아이피오 시장을 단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주는 것이 오히려 시장 발전을 위해서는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인 거고요.
그게 맞죠. 네. 네.
따라서 정부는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특히 아이피오 시장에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의무 보유 확약과 관련된 그런 이제 규제들을 강화해, 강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아이피오 시장에서 더 많은 물량을 받기 위해서는 의무 보유 확약을 더 길게 잡게 되면 그 이제 더 많은 물량을 받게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따라서 이것을 이런 정부의 제도적 개선 노력들이 아이피오 시장에서 있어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트럼프 대통령을 이렇게 보면은 뭐 현재까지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냈는데 한 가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저금리입니다. 근데 트럼프는 어떻게든지 금리를 떨어뜨리고 싶은데 미국의 금리 여전히 높죠. 자, 이런 가운데 이번 주 목금토 일명 잭슨홀 미팅이 열리게 됩니다. 자, 박사님, 음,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의 뭐 주제, 관건, 관전 포인트도 짚어주시고 금요일 날 밤입니다. 우리 시각으로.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거든요.
네.
여기에 대한 이제 코멘트도 굉장히 좀 집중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몰아서 종합해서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네네, 일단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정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시장이 지금 대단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파월 의장이 조금 더 비둘기파적인 그런, 쉽게 말해서 기준금리 인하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이제 언급이 나오게 된다면 당연히 시장에서는 여기에 조금 더 이제 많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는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 연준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에 대한 결정을 할 때, 통화정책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될 것이고요. 또 하나는 고용과 관련된 지표, 경기 부양과 관련된 그런 지표들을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지금 고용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고용 상태가 지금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시그널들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신규 취업자 수가 급감하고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확인이 되면서 아, 고용 지표들이 나빠지고 있으니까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를 큰 폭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가 한동안 형성이 되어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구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아니라 아니, 잘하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도 가능하다라는 전망들이 나왔었는데, 이제 지난주에 미국의 소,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잖아요. 전, 전, 전달 대비로 봤을 때 무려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이제 상승한 그런 결과들이 나타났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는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지수에 반영이 되거든요. 지금 그 전에는 지금 생산자 물가지수가 뭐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 퍼센트, 오월, 유월 같은 경우는 그 정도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었었는데 칠월에 지금 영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트럼프 관세죠, 뭐.
네, 이 당연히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나오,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이 피피아이가 상승을 했을 때 문제가 되는 점은 결국은 시차를 두고 약 이 개월 내지 삼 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이 피피아이가 소비자 물가지수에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사-, 사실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영 점 이 퍼센트 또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 개월 또는 삼 개월 후가 되면 다시 피피아이, 그러니까 소-, 생산자 물가지수를 반영을 해서 영 점 칠 퍼센트 또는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우려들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통화 정책을 강하게 펴야 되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떨어뜨려야 되는 요소와 기준금리를 상승시켜야 되는 요소가 공존을 하고 있다.
음.
과연 제롬 파월 의장은 이러한 상황에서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높게 둘 것이냐가 시장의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좋습니다. 음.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우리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진짜 고용지표 잘못 나오고 지난주 소비자 물가 상승률 나올 때만 해도 뭐 구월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컷 이야기가 나왔다가 피피아이 나오면서 지금 분위기는 완전히 또 반전이 되고 있는데 우선 금요일 밤에 파월 의장의 발언, 그다음에 이제 에프오엠씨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월까지. 지금 현재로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일단 현재로서는 미국이 구월에 기준금리를 영 점 오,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오 퍼센트 정도 인하할 가능성을 가장 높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호 정도 인하? 음. 네.
사실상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가능성은 사실상 어렵다, 없다라고 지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없고요. 음.
피피아이가 너무 많이 올라 버렸거든요. 따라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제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 그래서 미국의 기준금리 상단이 사 점 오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떨어질 가능성이 현실적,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밤에도 파월도 또 고만고만 얘기로 가게 될 것 같죠. 파월의 성격상 뭐 특별한 대반전의 그런 또 코멘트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자, 중요한 게 우리 한국은행인데 한국은행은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우리의 기준금리를 결정하게 되는데 지금 채권 시장 보면 우리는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네, 일단 미국의 연준이 구월 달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가능성이 지금 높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매우 높으니까. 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렇게 된다면 사실 한국은행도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을 다소 상당 부분 덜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월 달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한국은행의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변수들에 대한 고려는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부동산 가격, 아파트값 가격이 또 이게 계속해서 또 꿈틀대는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그게 크죠. 네. 네. 음. 집값이요.
예, 이렇게 되면 결국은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서 부동산 가격 인상을 부추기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럼으로써 더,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시장에서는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올해 지금 경기 상황 지금 상당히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우리 코스피 상장 기업들 또는 코스닥 상장 기업들의 지금 삼 분기 실적 전망치도 계속해서 하향 조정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그런 이제 경기 부양적인 차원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목소리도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반영을 해볼 때 한국은행은 일단 연준이 구월 달에 기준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거의 확실해 보이고, 그렇다면 한국은행도 거기에 대응하는 수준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증시 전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상반기만 해도 전 세계 주가 상승률 일 위가 우리 K 증시였었는데 지금 보면은요, 일본 증시도 역사상 최고가, 베트남도 역사상 최고가, 뭐 중국, 홍콩 증시 삼 년 내 최고가인데 우리가 지금 상당히 주춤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네네.
이게 좀 많은 부분들도 아, 뭐 때문이지 이제 고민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오천 포인트로 향해 가야 되는데 현재 약간 좀 쉬어가는 원인도 좀 궁금하고요. 향후 하반기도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일단 지금 이제 정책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좀 일단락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우리 상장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오히려 하향 조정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이 그 추가적인 주가 상승에 대한 제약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책적 제도 개선의 모멘텀을 조금 더 높여가는 것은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 아니겠느냐.
네.
앞서도 자사주 소각과 관련된 부분들을 말씀드렸지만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고 이런 의무화가 조속한 빠른 시일 내에 시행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게 된다면 당연히 이것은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세제 개편안들이 발표가 되긴 했는데 사실 시장에 예, 시장의 기대감과 사실 조금 차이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 불확실성이 좀 있죠. 네. 음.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배당과 관련된 그런 이제 분리과세의 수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시장의 기대감과 상당히 좀 괴리가 있었다는 것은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조금 더 적극적인 형태로 이러한 시장의 기대를 제도화와 그 괴리를 줄여주려는 노력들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여러 가지 제도적 개선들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신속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면 다시 또 상승의 모멘텀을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다. 물론 이 상승을 제약하는 것이 결국은 기업의 실적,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업 실적 지금 전망치가 계속해서 하향 조정이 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의 흐름을 이렇게 제약하는 그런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이제 올해 또 어느 정도 지금 하반기 경제가 계속해서 많이 진행이 되어 왔고 코스피 시장은 이미 내년도를 반영하기 시작하는 시점 근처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런 점을 감안을 하면 제도적인 개선, 투자자 보호를 위한 제도적인 개선과 그다음에 내년도 경기 부양을 위한 이런 노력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실 우리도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저희가 국정 오 개년 계획에 아예 오천 피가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오천 피를 가야 되는데 어떤 부분들 마지막으로 좀 보완하고 제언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사실은 배당에 대한 분리과세는 시장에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직 세제 개편안은 확정이 안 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과 관련된 그런 이제 부분들이 조금 더 많이 반영될 수 있, 있으면 이건 당연히 주가 상승에 상당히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한다든지, 그다음에 집중투표제가 이제 의무화되는 뭐 이러한 상법 추가적인 상법 개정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그러면 사실 우리 코스피 오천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황세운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